자, 이제 Day four 가겠습니다. 첫 단어. 예, attribute 또는 attribute 그런 두 가지죠. 동사일 때 attribute 들어서요.
Attribute.
Attribute 이건 탓이나 덕으로 돌리답니다. 명사일 때 attribute,
Attribute.
attribute 특징이죠. 어원이 여러분 이 tribuere가 지정하다예요. 지정해주다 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먼저 이건 너 탓이야, 너의 덕이야 라고 지정하는 겁니다. 탓이나 덕으로 돌리다. 또 그래서 뭡니까? 완전히 그 사람 특징이 되었어요. 특성, 특징이죠. 그죠? 오케이. 자, 동의를 보시면 먼저 ascribe 역시 탓이나 덕으로 돌리다고요.
Ascribe.
그 다음에 credit은 여러분 특히 공으로 돌리다, 덕으로 돌리다 뜻이 강하죠.
Credit.
그죠? 그 다음에 characteristic 특징입니다.
Characteristic.
그리고 property 특징, 특성이죠.
Property.
오케이. 그 다음 단어 보시면
Disseminate.
disseminate. 이 단어 여러분 semin이 씨앗입니다. 씨를 퍼뜨리듯이 있죠. 정보와 소문을 유포시키다 해서 왔죠. disseminate, disseminate. 주로 정보와 소문을 유포시키다입니다. 퍼뜨리다, 그죠? disseminate. 동의어 봅시다. 먼저 spread out, 퍼뜨리다입니다.
Spread out.
그 다음에
Distribute.
distribute, distribute 분배하다, 그죠? distribute이죠. 분배하다. 그 다음에 disperse, 퍼뜨리다 뜻입니다.
Disperse.
그 다음 또
Propagate.
propagate는 선전하다 뜻이죠. propagate. propagate 선전하다. 근데 propagation이라는 단어 특히 주의할 게 선전 뜻도 있지만요. 또 증식하다 뜻도 있습니다. 증가하다, 증식하다. propagate. 오케이. 그 다음 또
Facilitate.
facilitate. 자, facilitate는 facility가 쉬워서 왔죠. 쉽고 용이하게, 실행하기 쉽게 만들다입니다. 이 facilitate도 어원적으로 있죠. 실행하다 해서 왔습니다. 뭐 실행하기 쉬운 게 facility고요. facilitate 뭡니까? 실행하기 쉽게 만들다 해서 왔죠. 그래서 어, 일을 용이하게 만들다 뜻이죠. facilitate. 동의어를 보시면 먼저
Make more available.
make more available, 더 이용하기 쉽게 만들다 뜻이죠. 그 다음 또
Make easier.
make easier, 용이하게 만들다. 그 다음에 자, 파생에서 보니까 돕다 뜻이 될 수 있습니다.
Help.
help. 그리고 또
Assist.
assist, 돕다 뜻이 될 수 있죠. 그죠? 오케이. 자, 이 facilitate. 자, 이천십이 년 건대문제 나왔죠. 오케이. 자, 여러분, 이, 이 문제 딱 보시면요. 빈칸이 여기 딱 있는데 앞에 however가 보입니다. 그럼 앞에 내용이 뭐였어요? easily, swiftly예요. 그 반대가 뒤에 나오겠죠. 그죠? 오케이. 이게 염두에 두면 easy나 facilitate는 답이 아니겠죠. 반대니까. 그죠? 오케이. B가 나올 답의 가능성이 큽니다. 오케이. 한번 읽어봅시다. 먼저 The critical age hypothesis 뭡니까? 결정적인 나이가 있다는 그런 가설. 언어 습득에 중요한 나이가 있다는 가설은 assumes that 뭐라고 가정합니다. 에? Language is biologically based. 언어라는 것은 뭡니까? 생물학적으로 기반되어 있다. And that 그리고 가설합니다. 뭐라고? The ability to learn a native language. 모국어를 배울 수 있는 능력이 develops 발달한대요. Within a fixed period. 정해진 기간 동안에, 그죠? From 그게 뭡니까? From birth to middle childhood죠. 태어나서부터 아동기 중간까지 말입니다. During this critical period, 이 중요한 기간 동안에 language acquisition, 언어 습득이라는 것이 proceeds, 진행된대요. Easily, swiftly, 빠, 쉽고 빠르게. And without external intervention. 그리고 뭐, 뭐가 없이 외부적, 자, 외부적 간섭 없이 이 말이죠. 그죠? However, 그러나 나왔습니다. 자, 이 기간 동안에는 뭡니까? 언어의 습득이라는 것이 쉽고 빠르대요. 그러나 반대로가 되면 뭐가 됩니까? 뒤에 이 기간 지나면 어? 어렵고 더디다가 나와야겠죠. 그죠? 오케이. After this period. 이 기간 지나면 language acquisition, 언어 습득이라는 것이 뭐하다? 어렵다. Difficult, difficult, difficult입니다. For most, 그리고 대부분의 individual, 개인에게 뭡니까? Never fully achieved. 완전히 성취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죠? 답은 딱 B가 되겠습니다. Facilitate 사실 easily, easy하고 동의어죠. Facilitated, 용이해진, easy 쉬운. 그러니까 동의어 두 개 나왔네요. 답이 아니겠죠, 그러면. 그죠? 답은 보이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Grasp.
grasp, grasp, grasp. 움켜쥐다 해서 왔어요. Grasp. 그죠? 우리 grip, 또 gripe, grip, grab, grope 다 같은 같은 뜻들입니다. 그래 gripe, grip은 이렇게 쥐는 것이고요. Grab은 이렇게 쥐는 거예요. Grab. 꽉 쥐는 거. 손을 이렇게 얼굴에 쥐는 거 grab, grab이죠. Gripe는 원래 여러분, gripe는 더듬다. 더듬다예요. 그래서 막 더듬는 거 gripe고 또 어, 특히 grab이나 grope는 성적인 의미도 있죠. 그죠? 성적으로 더듬, 더듬는 거. 오케이. 이런 말로 쓰기도 합니다. 어쨌든 같은 어입니다. Grasp. Grasp 뭡니까? 그래서 붙잡다, 이해하다, 파악하다. Grasp. 오케이. 잡는 건 이해와 통합니다. Grasp. 그래서 먼저 clutch, clutch 꽉 쥐다예요.
Clutch.
그 다음에 또
Grab.
grab 움켜쥐다 이렇게 움켜쥐다 grab이죠. Grab. 그 다음에
Comprehend.
comprehend 이해하다입니다. 그리고 또 understand 이해하다죠.
Understand.
그죠? 오케이. Grasp, clutch, grab은 잡다고 comprehend, understand 이해하다입니다. 여러분 comprehend의 prehend도 잡다예요. 잡는 건 이해와 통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또
Incidental.
incidental. 자, 이게 발생하다, incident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발생한 사건. 발생이라는 것은 뭐 여러분 의도치 않은 것이 대부분이죠. 그죠? 우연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연이 되었어요. 중요하지 않은 우연한. 자, 동의어 보시면 먼저
Minor,
Minor, 사소한, 중요하지 않은 이죠. 그 다음에
secondary,
secondary, 덜 중요한, 덜 중요한. 그 다음에 또
accidental,
accidental, 우연히 발생한 뜻입니다. 그리고 자, 이거 주의하세요.
chance,
chance. chance는 그 기회 뜻도 있지만요. 우연히 발생한 뜻도 있습니다. chance의 형용사 기능이 있습니다. chance. 오케이. 그 다음에 또
obliterate,
obliterate 했죠. obliterate. liter 글자예요. 글자. 글자를 완전히 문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단어는 여러분 원래 옛날에 종이가 귀할 때 있죠. 흑판이나 땅바닥에 글 썼습니다. 그때 손으로 문대버리면, 완전 싹 쓸어버리면, 그죠? 이게 뭡니까? 완전 제거 뜻이 되죠. 그래서 obliterate는요, 제거하다, 또 안 보이게 정말 지우다 뜻이 있습니다. obliterate, 지우다, 그죠? 제거하다, 완전 지워버리다. 자, 동의어 봅시다. 파괴 단어들이 나오겠죠? 먼저 efface, 완전 제거하다.
efface,
face가 표면이에요. 얼굴 표면에서 밀어버리는 거. if, if는 F, if는 X입니다. 밖으로 밀어버리는 거 완전 제거 뜻이죠. efface. 그 다음 또
eradicate,
eradicate, radic 뿌리예요. 뿌리채 뽑아버리다, 근절시키다, 제거 뜻이죠. 그 다음에
annihilate,
annihilate, 가장 센 단어입니다. nihil이 nothing이에요. 동의어로 nothing입니다. 그래서 완전 전멸시키다입니다. 완전 파괴해버리고 전멸시키는 거 annihilate죠. 그 다음 또 보세요.
wipe out,
wipe out, 싹 쓸어버리다. 여러분, 와이퍼. 우리 자동차 앞유리 windshield 닦는 이 와이퍼 아시죠? 닦아내는 거예요. 이 wipe out이 사실 obliterate 가장 가장 비슷합니다. 싹 쓸어버리고 다 지워버리는 겁니다. 그죠? 오케이. 자, 이 단어는 어, 이천십이 년 명지대 문제 나왔죠? 오케이. I couldn't see the chalk, chalk marks on the sidewalk. 오케이. Sidewalk에 있는, 그죠? 통로에 있는 뭡니까? 그 분필 마크를 볼 수가 없다. Since they were, 왜냐하면 그 train, 기차에 의해서 뭐 되었다? 마크를 마크를 지우는 것은 여러분, 표시를 지우는 것은요, annihilate 아니고 obliterate입니다. Annihilate 보면 완전 파괴예요. 파괴. 부셔버리는 겁니다. 근데 지워버리는 것은 뭡니까? obliterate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couldn't see가 있죠. 그죠? 보이지 않을 만큼, 볼 수 없을 만큼 뭡니까? 지운 것이죠. 그래서 답은 데이빗입니다. 자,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Annihilate, obliterate 둘 다 비슷합니다. 둘 다 완전 파괴 뜻이 있어요. 근데 obliterate 뭐가 있다, 여러분? 지우다 뜻이 있죠. 그죠? 지우다. 지우다. 그래서 답은 데이빗이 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단어.
proceed,
Proceed, proceed. Proceed는 pro가 앞으로 ceder를 가다입니다. 전진하다 뜻이죠. 어원 자체가. 그래서 나아가다, 전진하다. 오케이. 자, 동의어를 봅시다. 중요한 것들 봅시다. 먼저 advance.
advance,
오케이. 전진하다, 발전하다 뜻이죠. 그 다음에 progress.
progress,
오케이. 진보하다, 발전하다 뜻입니다. 그 다음 또
Procure.
Procure. Procure는 확, 그 획득하다인데요. 원래 cure는 care와 같아요. Cure. Cure는 care. 돌보다, 걱정하다 뜻입니다. Procure는 여러분 대신해서 돌봐주다, 위탁 관리를 위해서 떠맡는 거예요. 어원 자체가. 그래서 뭡니까? 획득이 됐죠. 어디다 획득하다? Procure. 오케이. 자, 동의를 봅시다. 획득의 동의어들. 먼저 obtain 제일 중요하죠.
Obtain.
Obtain. Obtain. tain 붙들다입니다. 획득하다. 그다음 또
Gain.
gain 얻다고요. 그리고 어, secure는 확보하다입니다.
Secure.
안전하게 확보해두다. 이 secure는 C가 없다. cure는 걱정이에요. 걱정이 없을 만큼 안전하게 확보해두는 겁니다. secure. 같은 cure인데 그죠? 저거는 뭡니까? 관리의 cure고 이는 걱정의 cure예요. 그 다음에 또
Acquire.
acquire 획득하다 뜻이죠. 그 다음 들어보시면
Responsible.
responsible, responsible이죠. Respond라는 게 원래 반응하다입니다, 여러분. 그죠? 대답하다 뜻이죠. 근데 sponde는 원래 약속하다. 스폰서와 같은 어원이에요. 오케이. 다시 약속하는 거, 다시 약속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책임질 수 있는 것이죠. responsible. 책임 있는 뜻입니다. responsible. 자, 동의어 보시면요. 먼저
Accountable.
accountable 책임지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또 liable 책임 있는 뜻이죠.
Liable.
그 다음에 또 answerable도 역시 책임지는 뜻이죠.
Answerable.
respond 대답하다, answer 대답하다. 비- 비슷하네요. 그죠? 비슷합니다. responsible. 오케이. 그 다음에
Suspend.
suspend. Suspend는 sus가 아래로입니다. pend가 매달다예요. 그래서 아래로 매달다 해서 봤죠. suspend. 매달다. 매달고 있어요. 못 가게. 연기시키다, 중지하다입니다. suspend. Suspend 매달다, 연기시키다, 중지하다 뜻이 있죠. 오케이. 자, 동의어를 보시면요. 먼저
Hang.
hang, 저 hang 매달다. 그 다음에 dangle 매달다.
Dangle.
시험 안 하지만요. 잘 나옵니다, 여러분. Suspend, hang, dangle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또
Defer.
defer 연기시키다. 오케이. 그 다음에 interrupt 중지하다 뜻이죠.
Interrupt.
여러분 suspend 다시 보세요. Suspend의 pend가 매달다인데요. 여자분들 목걸이에 달려있는 거 펜던트라고 그럽니다. 그죠? 또 dangle은 여러분 의태어입니다. Dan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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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le 매달려 있다 뜻이죠. Defer의 fer는 짓나르다인데요. 이렇게 뭡니까? D가 멀리에 멀리. 멀리 옮겨버리는 거. 연기시키다, 연기시키다입니다. Defer. Interrupt은 rupt가 부시다 깨다 했죠. 가운데 폭탄 넣어가지고 끊어버리는 거예요. 중지 뜻이죠. Interrupt. Interrupt입니다. 다시 suspend는 매달다, 연기시키다, 중지하다 뜻이 다 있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배웠던 단어들 다 한번 정리해 봅시다. 먼저
Afford.
afford 여러분 주의할 거 사다 뜻이 있었죠. 그죠? 구입하다, 어? 감당하다. 또 뭡니까? 주다 뜻이 있습니다. Afford. 그 다음 또
Engage.
engage 참여시키다 잊지 마세요. 참여시키다. 또 뭡니까? 약속하다, 고용하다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Generate.
generate 발생시키다 였습니다. 그 다음에
Innate.
innate 타고난 뜻이었죠. 그 다음에 irreparable 영구적인, 그죠?
Irreparable.
돌이킬 수 없는 뜻이었습니다.
Outstanding.
Outstanding, 탁월한 뜻이었죠. 그다음 그리고 patron, 어원이 아버지였어요.
Patron.
후원자. 오케이. 또 여러분, 또 patronize 뭐라고요? 생색을 내면서 도와주고 칭찬하고, 그죠? 오케이. 또 용서해주고, 내가 더 우월해 라고 말하면서 도와주고 칭찬해주고 뭐 용서해주는 것이 patronize입니다. 그 다음에 또 shield, 보호해주다.
Shield.
그 다음에 stimulus, 자극하다, 자극이었죠.
Stimulus.
명사로. 그 다음 또 thrive, 번성하다 뜻입니다.
Thrive.
그 다음에
Attribute.
attributes 뭐였습니까? 탓이나 덕을 돌리다. 근데 attributes 뭐였어요? 특징이었죠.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Disseminate.
disseminate, 소문과 정보를 유포시키다. 그리고
Facilitate.
facilitate, 용이하게 해주다, 도와주다. 오케이. 그 다음에
Grasp.
grasp, 잡다, 쥐다 해서 이해하다. 그리고
Incidental.
incidental, 우연한, 중요하지 않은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obliterate, 완전 제거하다, 싹 쓸어버리다, 또 지우다.
Obliterate.
그 다음에
Proceed.
proceed, 전진, 발전이었죠. 그 다음에 procure, 획득하다.
Procure.
그리고 responsible, 책임지는 뜻이었습니다.
Responsible.
그 다음에 suspend, 매달다, 중지시키다, 연기시키다 뜻이었죠.
Suspend.
오케이.